상처는 아물어도 흉터는 남는다. 그걸 알아야 돼요. 자, 얼굴에 칼로 탁 했어요. 치료, 상처가 치료해줬어요. 근데 여기 칼자국 탁 나 있어요. 그럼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자, 어떤 장로님이 예를 들어서 맨날 죄 짓고 가고 주일날마다 와서 회개했어요. 그래서 칼자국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났어요. 그러면 좋겠어요? 나서주니까, 상처는 나서주니까 아픔은 없지만 흉터는 있어갖고 안 좋단 말이죠. 그런데도 그냥 예수 믿으니까 막 마음대로 살면 되는 줄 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안에 붙어있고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뜻은 뭐냐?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고 생명 얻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은혜로 얻었어요. 가지에 붙어있기 때문에 저절로 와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가지가 햇빛 받아가지고 입에서 보내주는 거 아따 갔다 하는데, 아이고 은혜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야죠. 물도 안 보내고 딱 놓고 저절로 붙어 있으니까 된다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겠습니까? 안 돼요. 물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저쪽에서 탄소 동화작용 해가지고 어? 어 뭐야 만들어서 뭘 보내면 어? 또 다시 물을 또 보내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어, 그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요? 계명을 완수해야 돼요. 사명을 완수해야 돼요. 그래야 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생명까지는, 생명 얻는 거는 붙어만 있으면 받는 복이에요. 예수만 믿으면 받는 복이에요. 그러나 사명과 계명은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놀라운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하늘의 비밀을 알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계명을 안 지키면 구원은 얻었지만 마치 종처럼, 어? 주의 종이에요. 진짜 주의 종, 종, 종밖에 안 돼요. 그러나 주의 자녀가 되려면 계명을 지킬 때에 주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이고, 우리가 무슨 비밀을 압니까? 그러지만요, 정말 다 알려진 비밀이죠. 공개된 비밀이지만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첫째, 세상 사람들은 마귀가 있는 거 모릅니다. 아이고, 요즘 세상에 무슨 마귀가 있고 귀신이 있어. 귀신이 없습니까? 분명히 있잖아요. 있어요, 확실히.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다고 안 믿어요. 내 주먹을 믿으라고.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이 영원 소멸설을 믿고 있습니다. 죄지면 없어져 버리고 잘 살면 천국 가는 게 아니니까 그냥 대충대충 살다가 없어져 버리면 끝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떻게 없어집니까? 안 그래요. 어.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미래를 압니다. 천국의 비밀을 알아요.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천국, 눈물과 고통이 없는 곳, 기쁨과 웃음이 있는 곳, 늘 찬양이 넘치는 곳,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 어, 온갖 보석 같은 그런 보석으로 치장된 어, 그런 곳, 어, 그런 곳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그곳에 내가 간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 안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천국 간다는 것을 지금 알도록 썼다 이거예요. 나중에 아는 게 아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지금 알도록 썼어요. 지금 현재형이, 엄밀하게 말하면 현재 완료형입니다. 아, 저기 헬라어 문법으로 보면 현재 완료형이에요. 계속된다는 거예요. 운전면허 한번 땄으면 운전할 수 있는 그 효력이 옛날에 운전면허 딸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에요. 현재 예, 진행이에요. 그리고 지금 내가 구원받은 거예요. 옛날 구원받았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간다는 그 뭐 라이센스라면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천국 라이센스처럼 운전면허처럼 내가 지금 그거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도 효력이 있어요. 옛날 운전면허 딸 때부터 지금 효력이 있어요. 천국 갈 때까지 효력이 있어요. 천국 가서도 영원히 살아요. 그게 바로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 그랬어요. 그거 세상 밖에 있는 사람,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 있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아주 큰 비밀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국지 세 번 읽은 사람하고는 이 얘기하지 마라. 그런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성경 세 번 읽은 사람하고는 말하지 말아야 돼. 왜? 삼국지에는 기기묘묘한 전략 전술은 다 나와 있지만 인간의 심리가 다 나와 있고 뭐 배울 게 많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고 사탄이 없어요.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원한 삼각관계, 하나님, 사탄, 인간, 이 영원한 삼각관계, 이 삼각관계를 아는 사람이 이 제대로 모든 걸 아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알려주잖아요. 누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붙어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알면 그 다음에는 이제 동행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동행을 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지금 계속 묵상하고 있지만 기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목적이 예를 들어서 하나님 제가 지금 돈이 없습니다. 집이 없습니다. 차가 없습니다. 해가지고 기도해서 그 물건을 받는 것이 기도 응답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왜? 아니, 그것도 하나 중에, 어, 기도 중에 하나지만 예를 들어서 데이트 해가지고 돈 많은 어? 애인 만나가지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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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지 하나 사줘. 반지 중에 아, 할렐루야 감사. 아, 내가 남자 하나는 잘 만났네. 좀 이따가 차 한 대 사줘. 차 사주니까 또 차 타고 차 타고 다니는 돌아다니. 또 옷 사줘 해가지고 옷 사주고 집 사줘. 맨날 달라고 그래갖고 주었어. 그럼 남자가 있다가 나하고 데이트를 언제 할래? 왜 다이아몬드를 사주고 왜 옷을 사주고 차를 사줍니까? 데이트하려고, 같이 쓰려고. 같이 놀러도 가고 해야 되는데 놀러 가갖고도 자기 자기야 그 누구 있잖아. 누구는 말이야. 그, 그, 저 다이아몬드 그거 선물 받는데 너무 좋대.
그러니까 오늘 자기하고 이 얘기하는 거 다음으로 미루고 나 지금 가서 다이아몬드 사게 지금 돈 좀 빨리 주라. 그러면 남자가 기분 좋겠어요? 똑같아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요 지금 돈이 없습니다. 돈 좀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돈 때문에 걱정하니까 이거 데이트가 안 되겠네. 그럼 우선 일단 돈부터 주지. 돈 줬어요. 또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 자녀가 대학을 가야 되는데 뭐. 아이고 자, 자가 대학교 자녀가 대학 들어가기 전까지는 나하고 데이트가 안 되겠구만. 그래서 대학 잘 보내줬어. 예를 들어서. 아 그러면 이제쯤이면 좀 데이트 좀 하려고 그러더니 무드 좀 잡으려고 그러더니 하나님이 탁 촛불 켜놓고 무드 잡으려고 그러더니 아이고 이거 내가 지금 이것 좀 하고 와야 되는데요. 지금 저 옷 세일하고 있는데 지금 거기 좀 갔다 와야 되는데 그러면 예, 이 치여라. <laughs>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뭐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일용할 양식 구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 끊임없는 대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대화, 데이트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기쁨이 돼야 되는데 그 물건에 자꾸 그런 어떤 눈에 보이는 것, 그런 것에 자꾸 우리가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아까 이제 좀 하나님 계신지 아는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자, 제가 한번 그때 한번 예를 한번 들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제가 길을 가는데 아무도 없어요. 근데 길을 가는데 <laughs> 그럼 뭐라고 그러세요? 저를 미쳤다고 그러지. 안 그래요? 왜? 대상이 없는데 뭐라고 막 혼자 시죽거리고 막 웃고 <laughs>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저보다 미쳤다고 그러지. 근데 교회 와가지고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저보다 야, 기도에 깊은 단계 들어갔구나. 왜? 대상을 놓고 기도하니까. 그러면 차이가 뭡니까? 미친 거하고 안 미친 거하고? 결국 하나님이 앞에 계시냐 안 계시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믿고 기도하는 사람, 그건 거꾸로 얘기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못 믿는 사람은 기도를 안 해요. 왜? 미친 사람인데 남들이 보면 날 미쳤다고 할 텐데 왜 내가 시죽이죽 웃으면서 거기서 기도하겠냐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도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 안 했다 그러면 기도 안 하는 순간에는 하나님 좀 멀리 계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거지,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와 말하자면 마치 동전의 양면이에요. 기도했다는 얘기는 하나님 계신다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이에요. 하나님 계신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기도 안 하는 사람은 하나님 계신 것이 좀 희미한 사람이지. 기도를 잘 안 해요. 기도가 좋은 거 알면서도 잘 안 해요. 그러므로 거꾸로 얘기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즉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기도한다는 얘기는 하나님 함께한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내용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 있는 크리스찬, 기적을 체험하는 크리스찬은 누구냐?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성경 많이 읽어갖고 지식이 있어도 양식이 있어도 장작이 있어도 불을 떼야지. 불 떼는 게 뭐냐? 기도거든요. 그래서 능력이 없는 사람, 교회를 다녀도 힘이 없는 사람, 기쁨이 없는 사람들 보면 기도가 약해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 게 바로 능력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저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저 버러지 같고 낮고 낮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명령하는 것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보통 많은 한국 크리스천들, 특히 장로교 교인들이 그런 태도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아바 아버지라고 하고 어? 무엇이든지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인 것도 우리가 또 믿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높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고 천한 버러지 같은 우리를 쳐다보는 그런 하나님도 우리가 믿지만, 또 반면에 언제 어느 때라도 우리가 부탁하면 우리가 입을 열기도 전에 벌써 들으시고, 벌써 생각만 가져도 들으시고, 우리가 벌써 기도하면 벌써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 그러니까 우리와 예인, 예인과 같은 그런 관계다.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종의 관계처럼 주의, 주의 사자, 주의 일꾼, 주의 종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또 나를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내가 너를 친구라 한다고 친구처럼 얘기도 하고요. 나중에는 신부처럼 얘기도 해요. 그래서 같이 침실에 들어가는 그 신부처럼도 얘기해요. 그러니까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을 시킬 때는 우리가 종처럼, 또 마치 데이트할 때는 신부처럼, 어, 또 어느 때는 어, 친구처럼, 이렇게 여러 우리한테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는 그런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자, 집에서도 보면, 그래서 아버지라는 표현이 참 적절한 표현인데, 자, 아버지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보면, 자, 아들이 아빠 나 무등 태워줘 그러면 그래 내가 말할게 그러면 그, 그 대통령이라도 어? 어린 자녀가 저, 저, 말 태워주라고 하면은 집안에서는 그냥 대통령 앞에서 다들 쩔쩔매지만 아들은 아빠 등 타고 대통령이 어쨌건 등 타고 아빠 예 그래 그래 이쪽 이쪽 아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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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그거 타고 에 한다고. 그리고 또 아빠 씨름하자고도 하고 또 여기다 태우가라고 그러고 아, 그거 전혀 아빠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내 생계를, 어? 내 생계가 저 대통령 때문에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 앞에 절절매고 또 사장 앞에 가서 절절매는데 그 사장이 집에 가서 아들한테는 꼼짝 못 하는 것처럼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우리가 떼내고 막 띵깡 부리면 하나님이 어쩔 줄 몰라 하셔. 그냥 우리가 울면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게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명령도 하시는 왕 같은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어느 때는 우리 애인처럼 또는 우리의 그 다정한 아버지처럼 그렇게 얼마든지 그렇게 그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론은 이 한마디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 그런데 기도를 안 한다는 거예요. 바쁜 당신, 바쁠수록 예라고 대답하십시오. 바쁠수록 기도하겠다고 대답하시란 말이죠. 바쁠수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 나에게 생각지 않은 어려운 일이 닥치면 바로 기도부터 할 생각 않고, 어? 어려운 일부터 해결을 하고 인터넷부터 뒤지지 말라 이거예요. 먼저 뭐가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먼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해라 이거예요. 바쁠수록 기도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게 되고 참 능력 있는 크리스찬, 힘 있는 크리스찬. 그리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길이 뭐냐? 하나님과 붙어 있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는 게 뭐냐? 하나님 사랑하는 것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기도하는 거거든요. 음, 데이트하는 게 가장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일하는 게 아니라 데이트하는 거예요. 데이트. 사랑하는 사람하고 데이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하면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열매도 맺지만 가장 중요한 게 관계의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가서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께도 영광도 돌리고 우리의 인생의 열매도 잘 맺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능력 있는 크리스찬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